충성! 쩜눈입니다. 군대에 계신 구독자님들이 가끔씩 질문해 주시는 것 중 하나가 오버헤드 프레스를 좀 중량을 올리고 싶은데 보시다시피 저런 rack이 없죠. <laughs> 여기까지 올리고 시작하기가 힘들어서 좀 많이 고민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제가 현실 구십구 퍼센트 좀 고려해서 체단실 상황 고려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솔직히 이런 바벨을 이렇게 클린해서 올릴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이것을 자, 따라오세요. 이 벤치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아무리 체단실이 열악해도 대체로 이런 벤치는 있을 거예요. 예. 우리가 이렇게 눕는다면 이렇게 걸려져 있을 거예요. 위쪽이 긴 방향으로. 그 방향으로 다리를 쭉 빼서 앞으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등은 숄더 패킹을 강하게 해주세요. 상체를 잡아놓지 않고 들게 되면은 허리에 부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, 숄더 패킹 그냥 간단하게 설명시켜 드릴게요. 여기서 가슴은 윗 대각선, 그리고 어깨는 아래 대각선. 그래서 쭉 윗대각선, 아래 대각선 서로 맞물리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숄더 패킹 될 거예요. 네, 그걸 유지하고 손은 어깨 넓이보다 한 뼘 정도만 더 넓게 벌려줍니다. 근데 이거는 사람에 따라서 좀 달라요. 본인이 좀 더 넓게 잡으시면 넓게 해도 돼요. 이게 좀 불편하면은 좀 더 넓게 해도 돼요. 자, 이렇게 움켜잡고 꽉 숄더 패킹 걸고 그 다음에 여기 봉을 따라서 살짝 쭉 밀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팔꿈치 샥 넣어주세요. 손목이랑 팔꿈치가 일자가 되게 음, 오버헤드프레스 첫 자세로 그 다음에 살짝 뒤로 나와서 스쿼트 자세 잡아주세요. 네, 스쿼트 포지션. 무릎 안쪽으로 말고 바깥쪽으로. 그 다음에 쭉 일어납니다. 자, 하체로만 일어나는 거예요. 하체로. 이렇게 일어나는 이유는 하체가 상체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프레스할 수 있는 무게는 무조건 스쿼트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엉덩이 꽉 잡고 무릎 펴고 프레스. 다시 내리고 프레스. 프레스가 끝나면 다시 그대로 앉아주고 앞으로 툭 기대서 내리세요. 앞으로 툭 기대지 않으면은 실수로 그냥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양쪽 보면서 내리려고 하면은 이쪽은 맞았지만 이쪽은 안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면 내리면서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님한테 조금 혼나더라도 그냥 여기 딱 부딪히고 내리는 걸로. 그렇게 하면은 체단실에서도 rack이 없지만 우리가 바벨로 오버헤드 프레스를 조금 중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너무 고중량, 우리가 막 원 알엠, 쓰리 알엠 이 정도의 무게는 이 밑에서 들기 좀 힘드니까 한 그래도 여덟 개에서 뭐 열두 개 할 수 있는 정도의 무게로 꼭 진행해 주세요. 구독자님들 도움 되셨어요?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오늘도 긍정 푹 벌어주세요. 안녕. 충성.
안녕.
<laughs>